뜨거웠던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이 챠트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넘어가서 오늘 함께 공부할 종목도 이 유튜브 특별 멤버십 회원님들과 함께 6월 12일 목요일, 지난주 목요일 10시 8분에 함께 진입한 종목이고, 이 종목도 박영권 님이 변동성이 있는 종목으로 좀 선택을 해서 함께 진입을 하였습니다. 진입한 종목명은 이렇게 우진이란 종목, 진입할 당시에 좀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일봉 챠트 5일 이평선을 이렇게 하단으로 열어뒀고, 진입 당시에 이렇게 5.5%에서 5.60% 조금 상승 중 탄력을 받았을 때 이렇게 함께 진입을 하였죠. 그래서 이렇게 우진이라는 종목을 함께 공부를 해볼 텐데, 이거를 일단 지우고, 자, 그러면은 진입할 당시 요 노란색 음영에서 좀 진입을 하였습니다. 좀 탄력성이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렇죠. 요 노란색 음영, 그리고 진입할 당시 이렇게 이 종목은 주가 지수가 시초가가 0.1%에서 이렇게 0.45%대, 그렇죠. 시초가는 0.1, 그리고 종가는 0.45%로 이렇게 마감을 하였고, 이 종목의 업종은 이 원전 관련, 그렇죠. 원전 관련 섹터, 지금 뭐 두산 에너빌리티, 뭐 한전 기술, 이런 대형주들도 끊임없이 상승이 나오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종목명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진이라는 종목이고, 또 이미 단기 상승 파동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이후에 어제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단기 상승 파동이 나왔고, 어제는 또 음봉이 제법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이렇게 피해야 된다, 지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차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 음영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였는데, 여기에는 저항이 이제는 현재 한 가지 저항은 여기 노란색 음영이 돌파를 한 상황이고, 두 가지 저항대가 좀 걸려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달았는데 아마 15%까지 5%대에서 매수를 해줬는데 이 당일날 15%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윗꼬리를 달았죠. 고점에서 밀려갖고 요 윗꼬리를 달게 한 저항이 여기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저항을 돌파를 다시 한번 하면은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핵심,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저항 두 개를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저항이 어떤 라인이 있을까? 힌트를 드리면은 상단과 하단 이 캔들 라인을 천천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에 이게 종가가 저항에 딱 걸려 있을까? 자, 그러면은 시간 관계상 이렇게 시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요 화면을 일시정지하시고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일단 요 매물대는 <coughs> 죄송합니다. 요 매물대는 여기서 돌파가 이미 나온 상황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 저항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 두 가지 라인을 그려놨습니다. 첫 번째 라인은 요 상단 라인, 그렇죠? 요거를 여기서 이제 갭으로 돌파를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죠. 그렇죠? 이게 이제는 <clears throat> 첫 번째 저항으로 볼 수 있는 이거를 갭으로 강하게 시초가부터 돌파를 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요 한 가지 추세 상단을 돌파했고, 두 번째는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점 라인을 쭉 그려봤더니 오, 요것도 한 번 저점 만들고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요 날까지 일곱 번. 그렇죠? 이것이 강한 저항이 되고 있고, 이거를 장중에 돌파를 했지만 윗꼬리를 달고 밀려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가 매수하는 자리에서 이것이 올라갈 것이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윗꼬리를 만들었던가 아니면 종가가 마감이 됐을 때 그 종가가 마감이 된 자리가 어떤 상승을 제한시키는 저항이 있는가, 그거를 우리가 항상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다시 얘기해서 이 저항을 돌파를 한다면은 이제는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어제까지의 흐름을 보게 되면 우리가 체크를 했던, 그렇죠? 요 저항들을 이제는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는 매수한 후부터 34%, 목요일에는 20%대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이렇게 매수 후 34%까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이 나온 모습이었죠. 어제는 이렇게 음봉이, 그렇죠? 이렇게 나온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매수를 하고 나서 그 자리에서 종가가 마감이 된 다음에는 항상 차트를 그냥 수익률이 뭐 어떤가 손실률이 어떤가 그것만 보지 마시고 항상 장 마감 후 어떤 모습이 이 종목이 앞으로의 움직임을 좌우할 것인가, 그러한 것들을 꼭 머릿속에 갖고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